한국디지털자산산업연합회의 정책토론회를 축하드립니다. 향후 블록체인과 디지털 자산은 대한민국이 선도할 첨단 디지털 경제의 기초가 될 것이고, 빅데이터, 인공지능 등은 제가 공약한 디지털 플랫폼 정부를 뒷받침하게 될 것입니다. 윤석열 정부에서는 모든 부처가 하나로 연결되고 국민들은 개인별 맞춤 서비스를 누리게 됩니다. 이를 위해 암호화폐, 분산금융, 메타버스, NFT 기술들이 실제적이고 효율적으로 발전해갈 수 있도록 제도적 행정적 뒷받침을 하겠습니다. 오늘 토론회를 통해 우리 디지털 자산 산업계가 제2의 도약을 위한 계기를 만들고 글로벌 표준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정책과 제안들이 논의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오늘 토론회를 위해 애써주신 이한영 이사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이.